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삼 일 금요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욥기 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입니다. 욥기는 고난에 대한 심도 깊은 교훈을 주시는 책입니다. 본문은 욥기의 서론이며 욥이 어떻게 시험을 당하게 되는지를 보여줍니다. 본문을 통해 성도는 온전하고 정직하며 하나님을 경외해야 함과 또한 성도에게 임하는 고난은 성도를 유익케 함에 대해서 묵상하겠습니다. 첫째 묵상할 내용은 성도는 온전하고 정직하며 하나님을 경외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일 절에 보시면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라고 하였습니다. 욥기는 욥에 대한 소개로 시작됩니다. 그런데 그 소개하는 내용이 저희를 부끄럽게 하고 또 도전합니다. 욥은 어떠하다 했습니까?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라 하였습니다. 여기서 온전하다는 것은 죄가 없다는 말이 아닙니다. 모든 인간은 다 죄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온전하다는 것은 도덕적으로 흠이 없으며 그의 인격이 진실하다는 것을 말합니다. 어떤 주석에서는 욥의 온전함에 대해 그의 마음 전체가 하나님과 이웃에 대하여 선한 것으로 가득 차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라 하였습니다. 또한 욥은 정직하다 하였습니다. 정직이란 다 잘 아시는 말입니다. 이 정직은 좌우로 치우치지 않다라는 의미로서 바르고 옳다는 것을 뜻합니다. 진실된 인격을 가진 자의 행동과 생각은 정직합니다. 여기에서 더하여 욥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라 하였습니다. 욥은 단순히 윤리적으로 도덕적 삶을 사는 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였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주관자임을 깨닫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이 미워하는 악을 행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본문 오 절에서는 욥의 인격과 신앙을 보여주는 한 가지 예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욥은 일곱 아들과 세 딸이 있었는데 그 아들들이 자기 생일에 각자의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나면 그 다음날 아침 욥이 그들을 불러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그의 아들들이 혹시 잔치를 즐기는 가운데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걱정했기 때문이라 했습니다. 욥이 걱정한 것은 무엇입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보느냐? 그동안 쌓아둔 아버지의 명성에 금이 가게 하는 그런 일을 한 것은 없느냐? 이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이것을 걱정했다 하였습니다. 성도는 욥과 같이 늘 자기 마음을 살피는 자입니다. 그래서 마음으로 지은 죄가 있는지 그것을 걱정하고 그것을 깨끗하게 합니다. 그럴 때 욥과 같은 인격과 신앙을 가지게 됩니다. 예수님이 책망하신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거꾸로 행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마음보다 겉모양만 걱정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행동과 외적인 모습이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여지는지 그것을 걱정했습니다. 그런 자들을 향해 예수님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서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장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눈먼 바리새인이여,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겉만 깨끗이 하는 종교인들의 속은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다 했습니다. 그러므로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하십니다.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겉은 아무렇게나 해도 괜찮다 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먼저 속을 깨끗이 하라 하십니다. 마음을 깨끗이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겉도 깨끗이 된다 하십니다. 신앙인은 먼저 마음을 살펴야 합니다. 겉으로는 아무 이상이 없어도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다면 속히 그 죄를 회개하고 자신을 정결케 해야 합니다. 그럴 때 겉도 깨끗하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욥을 본받아 하나님을 경외하며 마음으로 악을 떠나는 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둘째로 묵상할 내용은 고난은 성도를 유익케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육 절에 보시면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섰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 온지라 하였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아들들이란 천사를 의미합니다. 천사들의 성품과 특성은 하나님과 유사하기 때문에 그들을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부릅니다. 물론 성도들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재창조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부릅니다. 그런데 사탄도 그들 가운데 왔다고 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사탄이 하나님 앞에 자유롭게 출입하며 천상의 회의 자리에 함께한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인간의 눈으로 볼 수 없는 영적 세계를 문학적 표현으로 묘사한 것이지 타락한 사탄은 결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습니다. 본문 팔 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욥기 일 장 일 절에서 욥에 대해 기록한 내용을 다시 말씀하시며 그의 인격과 신앙을 칭찬하셨습니다. 그랬을 때 본문 구 절 십 절에 보시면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찌 까닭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까? 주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르심 때문이 아니시니이까? 주께서 그의 손으로 하는 바를 복되게 하사 그의 소유물이 땅에 넘치게 하셨음이니이다라고 하였습니다. 사탄은 하나님이 욥을 칭찬하신 것에 대해 욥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이기적 계산 때문이라고 하였습니다. 즉 하나님이 욥의 소유물을 번성하게 하시고 그가 손으로 하는 바를 복주시고 그의 소유물을 땅에 넘치게 하셨기 때문에 그 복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라 말합니다. 사탄은 성도의 순수한 신앙과 열심을 왜곡하며 비난하는 자입니다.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헌신하는데도 사탄은 그게 아니라고, 그게 다 머리 굴려서 이익이 되니까 하나님 섬기는 거라고 이렇게 왜곡합니다. 이것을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탄이 사람들을 통해 성도들의 순수함을 왜곡해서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어떤 때는 우리 마음속에 사탄이 그런 생각을 집어넣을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혹해서 넘어가면 안 됩니다. 사탄은 늘 그런 존재입니다. 사탄은 모든 순수한 것을 더럽히는 거짓의 아비입니다. 그러므로 선을 행하다 낙심하지 말고 주님을 향한 헌신과 사랑과 열심을 포기하면 안 됩니다. 본문 십일 절에 보시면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라고 했습니다. 사탄은 욥의 신앙이 세속적 계산에 의한 거라고 참소하면서 하나님이 손을 펴서 그의 소유물을 치면 욥의 신앙은 물거품처럼 날아가 버릴 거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본문 십이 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의 소유물을 다 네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몸에는 네 손을 대지 말지니라. 사탄이 곧 여호와 앞에서 물러갔다고 했습니다. 욥에 대해 참수하는 사탄의 말을 들으신 하나님은 사탄의 말대로 하라고 허락하십니다. 하나님은 왜 욥에게 이런 일을 하도록 허락하신 겁니까? 하나님은 욥의 삶에 고난을 허락하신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신 것은 하나님이 욥을 의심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욥의 온전함과 정직함과 그의 신앙을 잘 아십니다. 그리고 그 고난을 통해 욥이 더욱 견고한 믿음을 갖게 되리라는 것을 잘 아셨기 때문입니다. 욥의 고난은 죄로 인한 징계가 아니지만 그 고난을 통해 욥의 믿음은 한층 견고해질 것입니다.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은, 연단은 소망을 이룬다 했습니다. 성도의 삶에 임하는 고난을 인내로 잘 이기면 이를 통해 큰 유익을 얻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임한 고난을 믿음으로 인내로 잘 이기심으로 큰 신앙의 유익을 얻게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욥과 같은 온전하고 정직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되게 해 주옵소서. 또한 저희 삶에 임하는 여러 고난들을 믿음으로 잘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